안녕하세요, 한뿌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떡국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준비물은 담을, 그릇, 물풀, 목공풀, 그리고 커터칼, 토핑들이 많이 필요한데요. 이번 시간에는 일단은 가장 중요한 떡국이니까 떡 토핑이 필요하겠죠? 떡 토핑과 야채 토핑 필요합니다. 간단하게 이 정도 있고요. 그리고 또 준비물은 종이판. 저 그리고 매트 바꿨어요. 제 거 큰 거 너무 더러워서 바꿨어요. 아, 그러면 이쑤시개도 필요하겠네요. 이쑤시개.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신 후에, 원래 제가 물풀에다 흰색 물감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조금 흰색 같은 경우에는 제 거가 흰색 같은 물처럼 약간 노란색 빛 그런 식으로 나와서 좀 별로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요 목공풀로 흰색을 나타내 주려고요. 떡국은 이렇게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바꿨는데 호응이 약간 괜찮으면은 계속 요렇게 찍을까 생각 중이긴 해요. 이렇게 국물을 만들어주세요. 흰색인데 너무 흰색은 좀 별로 안 예쁘니까 그 점 이렇게 양해해 주시면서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떡 토핑은 제가 떡국용 떡 토핑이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커터칼은 떡국용 토핑 있으신 분은 안 필요해요. 일단 떡국용 토핑처럼 되게 조그맣게 잘라주세요. 떡국용 토핑. 이렇게 떡 토핑들을 이렇게 잘라주시고, 야채 토핑, 이번엔 야채 토핑을 잘라볼게요. 일단은 당근. 근데 제가 파 토핑이 없어서 떡국에 무나 이거 들어가나? 일단은 이것보다는 적어야 돼요. 당연히 적어야 되겠죠? 양이.
이렇게 두 개, 두부 and 토핑 두 개. 잠깐. 아니, 이게 제가 떡 토핑이 없을 때 이걸로 떡 토핑해도 될 것 같아요. 김이 필요한데 김은 못 넣어드릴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토핑들을 가지런히 이쁘게 다 잘라주세요. 호응 좋으면, 아, 말했구나. 이렇게 해주신 후에 이렇게 토핑들을 잘 넣어주세요. 주소현님? 주소현님? 그분이신가? 하여간 어떤 분이 저한테 저번에 미니어처 KYJ8758님 그거 아이디 아니냐고 저번에 화내셨긴 했는데 지금 좀 화낸 거 죄송하다고 하셨긴 했는데 일단은 그 동영상 일정하는 어플 있냐고 하셨는데 제가 일정하는 어플로 찍거든요. 근데 어플은 HEE106님이 알려주신 거라 좀 알려주기가 좀 힘들어요. 그분도 되게 힘들게 찾은 거라서 그분 아빠께서 이렇게 해주셨대요. 이렇게 담아주세요, 이제. 갑자기 별에서 온 그대가 보고 싶네요. 그러면은 전 김가루 못 뿌려주니까 생모래라도 대충 어느 정도 할게요. 그리고 목공풀하고 물풀은 쪼그라드니까 이거 토핑들 보일 거고요. 그리고 목공풀은 투명해지니까 여기 안에 그것도 자세히 보일 거예요. 이제 생모래는 그냥 개인 준비물에서 그냥 자기가 알아서 준비해 주시는 정도 이렇게 해주시고 깨를 해줄 거예요. 검은 색깔 준비해 주셔서 뿌려주세요.
지금 제가 휴대폰이 완전 액정 쪽이 완전히 나가가지고 좀 진짜 심하게 파일 정도로 심하게 나가서 그것도 친구가 깨가지고 좀 친구한테 되게 미안해요. 보여드릴게요. 토핑이 하나도 안 보여요. 그리고 참고로 혹시 이런 식으로 어떻게 거치하시냐고 물어보실 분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 똑같이 일단 책 몇 개 이렇게 해주셔서 이렇게 두 개 했어요. 근데 이렇게 여기다가 원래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고정하려고 했는데 얘가 힘이 없어서 휴대폰 힘이 딸려와서 천사도 위에 이렇게 해서 갖고 있어요. 아, 안 돼. 네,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좋았는지 거치대 괜찮았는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편에는 그릇 만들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